아이고 머리야.
자, 4형식 가도록 하겠습니다. 4형식 반 나눴죠? 오른쪽에다가 쓰시면 됩니다. 네. 자, 4형식 어떻게 생겼어요?
주어, 동사.
네, 솔직히 주어 동사는 다 기본값이지?
아이오. IO.
그렇지. 주어, 동사, IO, DO. 그럼 물어볼게. 우리 병주가 IO, DO를 되게 자신 있게 막 얘기했거든요. 자, IO 뭡니까? 웃는 것부터가 불안하군요.
그 물건이었나요?
아, 물건이요? 아, 사람, 사물?
네.
사람, 사물? 그러면 IO가 사람이에요? 사물이에요?
사람 같은 사물이요.
예? 무슨 뭐 2인분 같은 뭐 1인분 뭐 이런 것도 아니고 사람 같은 사물이 뭐요? IO. 우리가 4형식 동사를 무슨 동사라고 해?
사형식 동사요.
사역 아니야. 똑같이 시옷 이응이기는 한데 우리 왜 교장 선생님이 학교에서 뭐 한다 그랬어? 상장.
상장.
뭐 해? 수여식 하잖아. 니네가 뭔가 되게 잘했을 때 교장 선생님이 친히 나오셔가지고 상장을 수여해 주잖아. 그지? IO 자리에는 누구누구에게 라는 해석이 들어가야 되니까 뭐여야 돼?
사람.
사람이지, 당연히. 그치? 그러면 얘는 을, 를 이라는 해석 들어가야 되니까 얘는 사, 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사람에게, 예를 들면 태용이에게 상장을 수여하다 라고 해서 수여동사라고 한다고 했잖아요. 수여동사의 핵심은요, 뭐뭐 해주다 라는 해석으로 나오는 걸 우리가 수여동사라고 합니다. 그죠? 그래서 상장을 수여해 주다, 수여해 주다, 주다, 뭐 빌려주다, 사주다, 뭐 이런 것들. 해주다 또는 주다의 개념을 가지고 있는 동사들을 우리가 다 수여동사라고 합니다. 사역동사랑 많이 헷갈려 하기는 해요. 이거 쓰지 마세요. 오형식에 사역동사도 있는데 똑같이 시옷 이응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거랑 많이 헷갈려 하는 경우는 있어요. 근데 얘는 상장 수여식을 생각해 보시면 좀 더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IODO 이렇게 됐는데요. 우리가 편의상 문장을 나눌 때 동사 끊고 IO 끊고 DO 끊고 이렇게 해가지고 거기에 각각 주어, 동사 표시 그리고 I 그 다음 D 이렇게 표시하면 훨씬 더 쉽기는 해요. 쉽기는 해요. 근데 I 왜 뭘 의미하는지는 알아야지. 모르고 그냥 쓸 수는 없고. 그지? IO 뭐예요? 한국어로?
아니.
인간이요? 아하, IO가 뭐예요? 한국어로? 예. 그게 문제인 거예요. IODO가 뭔지도 모르고 그냥 학원에서 그냥 IODO라고 하니까 그냥 나도 덩달아서 IODO 하는 거지. 그러면 안 되지. IO, DO. 여기 있는 이 D는 direct, 직접적인 이란 뜻이야. 그래서 object까지 껴가지고 direct object, 그러니까 직접 목적어 이렇게 봐야 되고 직접의 반대가 뭐야?
간접.
간접이지. Direct에다가 앞에 in 붙인 거야. Indirect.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면 간접적이란 뜻이지. 그래서 간접 목적어라고 하는 거지. 그래서 우리는 IO를 간목이라고 하고 DO를 직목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죠? 그 정도는 알아야죠. IODO.
그랬군.
그랬구나. 여태껏 모르는데 내가 막 그냥 선생님이 IODO라고 하니까 같이 IODO 썼구나. 그죠? 이 형태에서부터 시작하셔야 되는 게 4형식이에요. 4형식은요, 요런 형태가 순서대로 나와야 돼요. 순서대로. 그러니까 뭐부터 나와야 되냐면 사람부터 나와야 되고 해석도 에게부터 해야 돼요. 순서가 중요해요. 순서가. 왜냐면 4형식은 이런 동사의 형태, 이런 문장의 형태가 3형식으로 바뀌게 되는 경우를 이야기하거든요. 그런 경우를 많이 문제로 내요. 그러면 주어, 동사 왔어요. 어차피 모든 문장의 형식은 주어, 동사는 기본값이니까. 그지? 그래서 주어 왔고 동사 왔는데 제가 지금 3형식이라고 썼어요. 3형식은 주어 오고 동사 오고 뭐 오게?
목적.
목적어 와요. 아까 보어 오는 건 뭐였니?
이형.
2형식 감각동사였고 목적어 오는 게 3형식이거든, 태용아. 근데 목적어가 두 개지 지금.
뭐.
간접 하나랑 직접 하나야. 뭐 쓸 거야? 하나만 고를 수 있어.
아니, 뭐였지?
직접이.
직접 쓸 것 같지? 왜냐면 얘가 약간 진짜 느낌 나잖아. 야, 그리고 생각해봐. IO를 갖다 쓸 거면은 뭐로 바꾸겠니? 그지? 순서가 바뀌니까 뭔가 이상해. 이상하게 조금 바뀌어줘야. 그래야 시험 문제 낼 거 아니야. 그지? 직접 목적어를 목적어 자리에 가지고 와. 그럼 원래는 주어 동사 오는 건 안 바뀌었어도 목적어가 지금 순서가 바뀌어버렸잖아. 그지? 그럼 IO는 어떻게 할 거야?
뒤에.
그냥 없애버려? 그럼 안 되잖아. 그냥 밖에 뒤에다가 붙여놔, 이렇게. 근데 내 맘대로 순서 바꾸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되니까 이제 약속을 하는 거야. 바꾸게 해줄 테니까 여기다가 전치사 하나 붙여라. 그러면 전치사가 있으면 거기서부터는 이렇게 수식어구죠. 그죠? 그러니까 말이 되는 거야, 이제. 됐어? 순서를 바꾸게 되면 원래는 IO가 먼저 오고 그 다음 DO인데요. DO가 먼저 오는 순서로 바뀌게 되면요. 전치사를 붙이기로 약속하는 겁니다. 전치사는 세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전치사요. 걔는 접속사예요. 전치사.
대.
뭐라고요? 전치사.
어.
세 개 있었는데. 첫 번째, to가 있고요.
To, to off.
그렇지. 두 번째, for이 있고요. 세 번째, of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잘 봐. 나 전치사 밑에다 썼다. 그지? 이거 순서 지켜서 써야 돼. 순서 이거 다 똑같은 순서야. 지금 보시면은 이게 이렇게 되어 있지만 이렇게 이렇게 됐지만 사실은 이렇게 맞는 거예요. 물론 약간 휘었네요. 그죠? 예, <laughs> 동사입니다. 이렇게 지금 보시면 공간이 지금 제가 이렇게 지금 일정하게 썼어요. 보이시죠? 공간 일정하게 써야 돼요. 그래서 IO가 이 뒤로 오면서 전치사를 데리고 오는데 어떨 때 to, 어떨 때 for, 어떨 때 of를 쓰느냐가 중요하거든. 근데 그걸 구분 짓는 애가 누구냐면 동사야. 동사. 동사. to가 나오는 동사들은 많아. To를 전치사 to가 나와야 하는 동사들은 되게 많다고. 많은 거 외우기 좋아 싫어?
싫어요.
싫지. 그러니까 안 외울게.
예.
만약에 아, 잘 모르겠어. 찍어야 될 것 같아. 그럼 뭘로 찍어야 돼? To로 찍어야지. 그지?
for이 나오는 동사는 4개
make
밖에 없어. 그럼 외울 수 있지? 외우는 방법을 알려줄 거야. 자, 우리 봐봐. 4형식 문장을 3형식으로 뭐 하고 있어? 바꾸고 있지? 맞아? 다시 태용아. 4형식 문장을 3형식으로 바꾸고 있어요.
바꾸기.
그래서 이렇게 외울 거예요. 바, 뭐예요? Buy. 꾸, cook. 게, get. 만드는 거.
Make.
만드는 것인데? 만드는 것. Make. 요 네 가지 동사는 전치사 뭘 쓴다? for를 쓴다. 바꾸게 만드는 것이에요. 4형식을 3형식으로 바꾸게 만드는 것. 됐어? 네 개 정도는 외울 수 있지? of는 하나밖에 없어. 뭐게? ask. 요 하나 정도는 괜찮잖아. 이건 그냥 눈으로도 봐도 대충은 찍어 맞추겠다. 그죠? 요렇게 끝입니다. 4형식은요. 4형식의 이런 순서를 지켜주느냐, 4형식의 순서를 안 지킬 거면 3형식으로 바꾸면서 어떤 전치사를 넣을지 잘 넣느냐, 이런 것들을 직접 문장을 바꿔보거나 바꾸는 과정에서 어떤 전치사가 들어가는지를 골라라 라고 하는 게 문제로 나옵니다. 그죠? 아니면 그런 것도 나올 수 있어요. 4형식 문장을 줘요. 그리고 3형식 문장으로 바꾸래. 근데 다섯 번째 칸에 오는 단어로 적절한 것은 막 이런 거 있잖아. 그게 결국 다 똑같은 문제야. 결국에는 다 쓸 줄 알아야 된다는 얘기거든. 그래서 우리는 요거 정도까지 기본 공식을 외워서 시험 볼 거니까 요거까지는 하자고요. 요 정도는 써줄 수 있죠. 4형식 끝.
아, 잠깐만요. 한번
4형식 일단 동영상 끄고요. 네, 맞아 적으세요.
한번 지웠다 해요.
네. 30.